우리는 인생의 시간 중 구십 퍼센트를 물건을 찾는 데 쓰고 있습니다. 설마 그럴 리가? 라고 생각된다면 잠시 하루를 돌아보세요. 아침에 잠에서 깨어나 시끄럽게 울려대는 알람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늘 입을 옷을 옷장에서 찾습니다. 출근 후에는 컴퓨터에서 어제 작업했던 파일을 찾습니다. 이렇게 하루는 찾는 행동의 연속이고 찾는 시간이 차곡차곡 쌓이고 있습니다. 물건 찾기에 낭비되는 시간을 줄이면 많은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의 책상 정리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내용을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영상 보신 후 꼭 실천도 해보세요. 언제 책상 정리를 하는 게 좋을까요? 책상 주변을 정리하는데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업무를 시작하기 전입니다. 아니면 점심 식사를 마치고 오후 업무가 시작되기 전 시간대를 이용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리에 앉기 전에 선 채로 곧장 시작하는 것입니다. 앉아버리면 스위치를 켜기가 쉽지 않습니다. 정리를 잘하는 사람과 서투른 사람의 차이는 타이밍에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스피드가 아니라 타이밍, 얼마나 즉시 그 자리에서 일을 하느냐가 관건입니다. 그리고 한번 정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길어도 십오 분이 좋습니다. 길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끝나는 시간을 정해두면 더욱 집중할 수 있습니다. 십오 분 만에 끝나지 않으면 며칠에 나누어 해도 괜찮습니다. 필요 없는 물건을 어떻게 정리할까요? 우선은 책상 위에 있는 것과 서랍 속에 들어있는 것, 상자의 내용물 등을 전부 꺼냅니다. 그리고 산더미처럼 쌓인 물건들과 제대로 마주하고 앞으로 이것을 정리하겠다는 각오를 다집니다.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작업인 분류하기에 돌입합니다. 분류하는 기준은 사용하느냐, 사용하지 않느냐입니다. 사용할 수 있느냐, 사용할 수 없느냐로 생각하면 아깝다는 감정에 좌우되기 때문에 이 질문은 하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만일 사용하느냐, 사용하지 않느냐의 판단을 하기 어려우면 사용했느냐, 사용하지 않았느냐를 생각해 보세요. 지난 한 달을 되돌아보며 사용했는지 사용하지 않았는지를 생각해보면 됩니다. 한 달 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물건들을 앞으로 사용할 가능성은 작습니다. 그러므로 그 물건들은 처분하면 됩니다. 그리고 사용했던 것만 서랍에 다시 넣습니다. 언젠가 쓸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얽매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이상 어질러지지 않는 책상 정리 규칙은 무엇일까요? 책상은 수납 가구가 아니라 작업 공간입니다. 그에 어울리는 상태로 정돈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기본적으로 책상 위에 두어도 좋은 것은 컴퓨터와 전화뿐입니다. 그 외 자료나 파일 등은 서랍 안에 정리합니다. 서랍 사용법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무실 서랍은 대개 삼 단으로 나누어 있습니다. 윗칸 서랍에는 펜, 자, 가위, 도장 등의 문구를 넣어둡니다. 연필꽂이를 책상 위에 두는 것은 위험이 따릅니다. 만화가처럼 상당히 많은 종류의 펜을 사용하는 업무가 아닌 한 안 쓰는 펜들이 거기로 점점 모여들기 때문입니다. 중간 칸에는 소품들을 넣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명함 케이스, 책, 사전, 계산기 등입니다. 아래 칸에는 박스로 공간을 나누어 사용합니다. 뒤쪽 박스에는 카탈로그 종류나 분류한 서류 파일을 보관합니다. 앞쪽에 놓고 빼기 쉬운 박스에는 작업 중인 것과 지금 진행 중인 업무 관련 서류를 수납합니다. 퇴근할 때 이곳에 보관하고 다음날 출근할 때 꺼내서 일을 시작합니다. 중요한 것은 서랍을 열었을 때 무엇이 어디에 들어있는지 한눈에 보이도록 수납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회사에서의 책상 정리 방법이었습니다. 영상 내용은 돈과 시간이 쌓이는 일일 일 분 정리법 책의 내용을 참고했습니다. 복잡하고 머리 아픈 회사생활, 깨끗이 정리된 책상에서 맑은 정신으로 근무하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